예, 교회에서는 이제 우리 만 이 세 미만 된 사랑스러운 자녀들에게 일 년에 두 번에 걸쳐서 유아 세례를 예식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오월 첫째 주가 어린이 주일 어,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오일 날 우리 예수님 탄생하신 날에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십칠 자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합니다. 유아 세례식을 다른 말로 말하면 헌아식이라. 그래서 하나님께 자녀를, 우리 아들, 딸을 바친다, 헌아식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유아 세례는 구약 성경에서 우리 자녀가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시행하라 하신 그 할례 제도, 그것을 신약에서 그대로 이어받아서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박하람 한 아가의 유아 세례식을 거행합니다. 자, 호명할 때 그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박하람. 네, 이 시간에 서약할 때 에, 아가를 대신해서 부모가 믿음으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람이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십니까? 네. 하람이를 위하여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부모가 되겠습니까? 네. 하람이를 어려서부터 주일학교에서 철저히 신앙으로 양육할 것을 서약하시겠습니까? 네. 하람이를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는 자녀로 키울 것을 서약하시겠습니까? 네. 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어린 아가를 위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엄숙하고 거룩하고 경건한 시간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구주로 믿고 의지하는 가정에 보내주신 귀한 자녀 박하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부모들이 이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예. 이 앞으로. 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디모데가 신앙 명문 가문에서 출생했듯이 하람이가 양가 목회자 가정에서 출생하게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하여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부른 것처럼 세례를 받는 이 하람이가 디모데처럼 자라기를 축복하며 디모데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주노라. 그래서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사랑스러운 영적인 아들인 것처럼 하람이가 하나님의 둘도 없는 사랑을 받는 하람이가 되기를 축복하며 하람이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는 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가 디모데를 신앙으로 잘 양육하였듯이 박주영 집사님과 안한나 성도님이 아들 하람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영권과 물권과 인권과 건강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강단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음. 에, 박하람이는 유아 세례를 받았으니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